안녕하세요, 비펠라입니다. 이번 시간엔 flyknit trainer 플러스 흰검을 가지고 깨끗하게 세탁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신발을 보면 전체적으로 오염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흰색 니트 재질의 신발인데 기본적인 세탁을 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누렇게 오염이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중창도 더럽고 안쪽도 더러운 걸 볼 수 있네요. 어, 신기에 나쁘지 않은 정도이나 더욱 깨끗하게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지인의 신발 세탁소에 들려서 고압 세척기로 신발을 하얗게 만드는 작업을 보고 왔는데요. 고압 세척기를 사용해서 신발을 세척하면 어떻게 되는지 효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압 세척기로 세탁을 하면 때가 확실히 쉽게 빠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 어, 고압 세척기의 가격은 약 백만 원 정도 하는데요. 모든 구성품을 포함해서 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럼 이번엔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지 않고도 가정에서 충분히 신발을 하얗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I hope you understand. Understand. I hope you understand. Fuck, I'm the man. You don't understand. Throw up your hands. I hope you understand. Beat up the pussy like domestic violence. Shit on the track and I wreck the silence. Getting booty with a band of pirates. I'm a grown ass man, but I act so childish. You got a sick verse with a blood in my mouth. Have I act black hers what I'm talking about? As soon as I arrive, bitch, I'm walking back out.
세탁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왼쪽 신발이 직접 클리닝을 한 것이고 오른쪽 신발이 신발 세탁소에서 세탁한 건데요. 이렇게 놓고 보면 왼쪽이 아직은 약간 누렇게 된 걸 볼 수 있네요. 그럼 바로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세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빨리 한번 날아가겠습니다.
두 번째 세탁을 마치고 왔는데요. 이번엔 별 차이 없이 양쪽 다 깨끗한 걸 볼 수 있네요. 어, 왼쪽과 오른쪽 신발 모두가 깨끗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창에 페인팅을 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No, I'm not a writer.
Okay.
If I find my way home, yeah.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If I find my way home, yeah. If I find my way home, yeah.
그리고 다음 시간엔 비펠라가 여태까지 계속 사용했던 본드를 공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사용하는 본드에 대해 계속 문의를 주셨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사용한 본드는 본드를 취급하는 전문 업체에서 대량으로 받아서 사용을 했는데 자신들 실속을 채우기 위해서 해당하는 국내 제조업체를 끝까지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본드만 가지고 출처를 알아내는데 한 반년 정도 시간이 걸렸네요. 어, 드디어 비펠라가 해, 해당하는 본드를 찾아냈으니 다음 시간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엔 이렇게 마치고 본드 공개 영상과 함께 곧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